어?
이게 여러분들 제가 여우 캐릭터가 아닙니다. 그래서 나도 헷갈려 오빠 이런 건 안 됩니다.
아,
사장님 계세요?
네, 있습니다.
어디세요?
지금 훈이 그 자린고비 굴비 맛보게 해주려고 잠깐 그 시장님 차 파는 데 왔습니다.
아, 이거 음식 받아가셔야 되는데.
아, 그렇습니까? 예, 가겠습니다.
이게 사십일만 원짜리 오토바이입니까?
이거는 사십일만 원이 아닙니다. 사십일만 따로 있고 이거는 그냥 삼십 얼마지 이게?
공무원 할인이라고 있는 걸 알고.
아, 나는 여자친구 할인했었지.
아, 시장님 여자친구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유, 비위가 좋으십니다.
<laughs>
이십오만 원은
그래, 감사합니다.
음.
자, 저기 서장님. 자, 가만히 계세요.
오치.
피자랑 콜라 드렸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서장님.
네.
밖에 잠깐 나가보십시오. 어떤 쓰레기 하나 와 있습니다.
네.
쓰레기가 에 꺼내봐, 나와봐. 꺼내볼게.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범죄자 감히 경찰들 어렵게 하고 있어, 미친놈이.
사장님. 저희가 신고를 받고 추적을 해가지고 검거를 하러 갔는데 바로 총 쏘고 이게 경찰을 이거 말 안 됩니다 이 새끼 이거.
야, 잠시만, 지대기 잠깐 빠져.
뭐 경찰관 여섯 명이서 자기한테 테이저건을 쐈다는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켜.
이게 갱생
비켜, 이 새끼야.
예?
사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어.
경찰이?
예?
죄 짓고 살지 말랬지.
아니, 다, 아니 이 사람 뭔데?
난 경찰이었던 사람이다.
아니, 아니 교육을 얼마나 잘 받았길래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뭐.
미친놈아.
아, 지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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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보시죠.
예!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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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합이 바짝 들려있네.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오백 원 청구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이 치료 좀 해주십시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의사까지, 이 의사까지 이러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개같이 부활.
그 우선은 수갑 좀 채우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경찰 공격한 사유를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희가 아까 전에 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이재필, 장준혁, 김인재 경찰관 분들이 이유 없는 이 벌금을 떼는 거 아니에요? 속도 위반 막 이런 거를 지어내면서 벌금을 때리는 거 그 오토바이는 속도가 팔십까지밖에 안 나요.
이유가 없지 않았을 텐데.
속도 위반을 할 수가 없는 오토바이인데 이 속도 위반 이런 걸로 다 이제 떼먹으시고.
규정 속도가 몇인 줄 아십니까?
이게 몇인가요?
육십입니다.
아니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는데 이 경찰관분들은 다 이백으로 가지.
저희가 출동할 땐 그렇게 갑니다.
아 예 예.
벌금을 그러니까 떼줬기 때문에 그게 조금 억울하고 화가 나서 보복살인 하셨다.
그게 이제 또 억울하고 화가 났는데 그 당시에 이제 또 경찰관 여섯 명이 테이저건으로 저희 이십 방을 쐈다니까요. 육중구 경관님 즐겼어요 그러면서.
그러면 충분히 좀 그 마음 이해할 만합니다.
저 경관님들, 이 경관님들이 아주 나쁜 경관님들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이거 뭐 너네가 테이저건을 막 뭐 미친 듯이 쏴줬겠다는데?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신호 위반으로 잡았는데 그거 벌금을 떼고 난 후에 도망가면서 fuck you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이저건을 쐈고 그 다음에 또 fuck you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테이저건을 두 배로 쐈습니다.
아. 어.
그리고 또 가는데 이번엔 방망이로 저희 차를 때렸습니다. 그래서 오지게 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말이 많이 다릅네.
네.
구금형에 처하겠습니다. 근데 처음이시기도 하고 억울하시기도 하실 테니 가볍게 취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예 감사합니다.
야.
사분형입니다.
출동한 거지?
음 고생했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다른 세 명이 가는 건 못 들었습니다.
응.
아 들으셨습니까 고생하셨습니까?
경관 근데 혹시 이런 상황에서 다음에도 안 가야 됩니까? 이 시간대에 이제 인원이 좀 애매해서.
네. 그 서장님.
네.
어떤 개자식들이 저희 차장님이랑 청장님이랑 사귄다고 소문내고 다닙니다.
<laughs> 누가 누가 누가?
어?
아주 그냥 경찰 잘 돌아가는구먼요.
<laughs> 우리 순자 쌓인 게 많네.
스캔들이 나도 그렇게 나다니. 아유. 아주 개판이구먼요. 응.
야 훈아.
예.
너, 너 이리 와봐. 이거 뭐야?
아, 억까입니다. 억까예요.
아, 뭔 소리야?
저 연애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 아니고 썸녀한테 이 문어 대가리 받았습니다. 진짜입니다.
어, 그래 알았네.
아니 바지가 엉덩이가 다 보여.
청장님.
어.
진짜입니까?
왜 안 꺼내지?
아니 어디가?
어, 저 튜닝하러 갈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태워줄게 가자.
태워주시면 튜닝을 못하는데.
경찰 새끼들 왜?
아니 근데 중구야.
네.
너 진짜 시장님이랑 아무 관계도 아닌 거야?
그럼 청장님은 나영 씨랑 어떤 사이예요? 미안해요. 곤란한 질문.
아니야, 곤란하지 않아.
아니에요. 답이 됐어요.
아니야, 곤란하지 않은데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래요?
내려.
나 그냥 솔직히 말할게.
네.
난 너의 저기 일하는 모습보다 퇴근했을 때의 모습이 더 좋아.
그거
뭐야 이거?
어.
아니
하늘이 하늘이 너무했나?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잠깐.
아, 갑자기.
아니 중구.
네.
미안해. 나 나영이한테 갈래.
시장 아니 차, 청장님.
왜 청장이 먼저 안 나오고 시장부터 나오는 거야?
아, 제가 일만 하다 보니까 처음으로 오래 만났던 장으로 끝나는 사람이 시장님이셨어가지고.
너 진짜 나한테 조금이라도 관심 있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진짜 진지한 마음이 있다면 저기 정면에 보여? 저기 놀이공원 입구로 와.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만약에 없으면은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해.
알겠어요.
일단 타. 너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와도 되고, 아니다, 한번 진지하게 사적으로 만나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면 오 분 뒤에 와. 정말 양아치처럼 보여도 단 한 번도 사귀어본 적 없어.
잠깐만, 근데 청장님, 좀 전에 곧바로 날씨에 쫄아서 야, 나 나영이한테 갈래 라고 하신 건 혹시 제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한번 떠봤다라고 얘기해도 되나?
아, 근데 그러기엔 달려갔는데 저
왜냐면 너도 나 떠봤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서로의 생각을 오 분 뒤에 한번 정해보자고. 그 말 아니야.
멘트 이렇게 잘 치는데 문자는 왜 그렇게 보냈을까?
미안해. 내가 삐딱이라 가지고 문자를 잘 못 적어.
아, 아.
정확하게 네 시 십오 분까지 거기에서 보는 걸로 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뭐야! 진짜! 기다릴 거야.
아. 갔으니까 그만 쳐, 이씨! 조언을 받아야 되겠는데. 조차장님 계시면 그 놀이공원 쪽으로 와달라고 하게.
차장님, 쉬 매려워서 화장실 갔어요.
어, 심일없다고 알았어.
어, 예, 서장님.
차장님.
저, 저, 그, 변, 변 싸는 중이라 자동 사냥 중입니다.
차장님 지금 주무십니다, 뒤에서.
제가 강제로 데려왔습니다.
어?
변 싼 채로 지금 의자에 앉아있.
놀이공원으로 가자.
예, 알겠습니다. 먼저 하시면 따라가겠습니다.
뭐야?
어, 아니, 차장님.
사장님, 그,
아 이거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일단 가, 가서 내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음.
어, 가, 가, 뭐.
소장님 괜찮으십니까?
괜찮네. 길을 잘못 들었어. 안 돼. 청장님.
어?
청장님.
아니 진짜야?
저 뛰어오느라고 늦었습니다. 근데 기사가...
사장님 이동 중이십니다.
아니, 아니, 응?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저기 그 다른 애가 쓴 거야. 이거 신경 안 써도 돼. 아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이거. 그 아까 전에 그 이상한 애가 쓴 거야.
그러면 어?
왜?
저기 전 그냥 가지고 노신 거군요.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
상처받았습니다.
아니, 경찰, 경찰 양반.
왜 그러십니까?
경찰 양반. 이거, 이거 뭐 차가 왜, 왜 차를 민간인 차를 부쉈는가?
모릅니다. 저한테 말 걸지 마십시오.
고백했다 차였슈?
아, 영고백 일차임입니다. 이름 바꿔야지. 나한테 그렇게 아니라고 했잖아. 다 거짓말이라며. 다 아니라며. 나쁜 남자! 김바다 개새끼!
아, 바다 저기 있어요, 저기 저쪽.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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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씨.
이분이.
아니. 아, 아, 씨. 아니 제발. 아, 나 좀, 나 좀, 제발 좀 찾아.
이 남자 박력보소 키키키키.
너가 아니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안 될 것 같아.